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선이의 오늘의 주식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방송만 들으시면 세 가지 이득 확실히 챙겨가십니다. 첫째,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1.05% 하락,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둘째, 내 계좌가 왜 파란불로 반짝였는지, 그리고 어떻게 빨간불 반짝반짝하게 만들 수 있는지 감이 옵니다. 셋째, 재미있게 듣다가 친구들한테 야, 너 이 얘기 들었어? 하고 썰을 풀 수 있는 지식까지 챙깁니다. 자, 오늘도 조회수 1만 뷰, 각! 유머 반, 정보 반, 꿀팁 가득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1.05% 하락. 숫자만 보면 내 계좌도 동시에 다운받게 되는 건가 싶을 겁니다. 오늘은 진짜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글로벌, 특히 미국 때문이에요. 연방준비제도, 일명 연준 형님이 이번 주에 회의를 여는데요. 시장은 이미 금리 내리겠지 내리겠지 기대를 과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기대만큼 시원하게 안 나오면 바로 주식시장은 삐진 연인처럼 차갑게 돌아섭니다. 한마디로 썸 타던 사람이 갑자기 답장 안 하는 느낌? 딱 그겁니다. 두 번째는 차익 실현이에요. 코스피가 최근 사상 최고치 부근까지 치솟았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기술주 형님들이 끌고 올라갔는데 투자자들이 이제 고기 다 익었다, 뒤집자 하면서 매도 버튼을 누른 겁니다. 당연히 지수는 한숨 돌리는 중이죠. 여러분, 고기 구울 때도 불 조절 필수잖아요? 시장도 똑같습니다. 세 번째는 환율이에요. 원화가 약세로 가면 외국인들이 어라? 달러 가치 오르네? 그럼 여기서 돈 좀 빼야겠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럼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고 주식시장은 출렁출렁. 오늘도 외국인 매도가 지수 하락의 풀소식의 역할을 했습니다. 네 번째는 국내 자체 요인입니다. 성장률 둔화, 소비 위축, 가계부채 부담. 국내 내수 왜 이렇게 힘이 없지? 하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투자자들, 특히 기관과 외국인들이 조심스러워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대책이 중요하죠. 그냥 하락 이유만 알면 뉴스 브리핑이지만 우리는 실전 대비책까지 챙겨야 합니다. 정부와 정책당국은 통화정책을 예측 가능하게 유지하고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정책을 적절히 써야 합니다. 한마디로 오늘은 불판 불 좀 세게 올려줘야겠다는 거죠. 기업은 환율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원자재 가격도 신경 쓰고 AI, 반도체, 배터리 같은 미래 먹거리 산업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우리 투자자들은요, 핵심은 분산 투자입니다. 절대로 몰빵하지 마세요. 주식 투자에서 몰빵은 삼겹살집 가서 오직 삼겹살만 시키는 거랑 똑같습니다. 목살도 항정살도 가브리살도 다양하게 시켜야 테이블이 풍성하듯 계좌도 분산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자, 정리하면 오늘의 하락은 위기라기보다는 조정, 즉 숨고르기입니다. 롤러코스터 타면 갑자기 콰당 떨어지는 구간 있죠? 거기서 비명만 지르지 말고 옆 사람 붙잡고 야, 이거 재밌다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으로 왜 파란불이 켜졌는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내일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까지 힌트를 얻으셨을 겁니다. 계좌에 초록불 반짝이려면 오늘부터 분산 투자, 냉정한 분석, 그리고 약간의 유머 감각이 필요합니다.